궁금한 이슈, 놓치고 싶지 않은 이슈를 추적합니다. 이슈 추적하는 남자 이추남이 전해드리는 오늘의 이슈는 대전에서 발생한 타이어 공장 대형 화재, 화재 이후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주민들과 상인들을 만났습니다.
자, 어젯밤 한국타이어 대전 공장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어둠에 잠겨있는 한국타이어 공장에서 시뻘건 불길과 검은 연기가 솟아오릅니다. 불은 어젯밤 열 시 십 분쯤 한국타이어 대전 공장에서 고무를 타이어로 만드는 가류 공정 라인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슈를 추적하는 남자 이추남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지난 삼월 십이일이었죠. 대형 화재가 발생한 타이어 공장에서 불과 일 킬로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화재가 발생한 지 한 달이 다 돼가지만 아직도 주민들은 피해를 호소하고 있고 주변 상인들의 어려움도 크다고 합니다. 오늘 이추남이 한 걸음 더 들어가 알아보겠습니다. 가시죠. 대형 화재가 난 타이어 공장과 가장 인접해 있는 고층 아파트. 불이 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주민들은 아직도 뜨거운 불기둥이 눈앞에 생생하다고 말합니다.
비대위는 저희밖에
화재 당시에 아파트 주민들이 찍은 영상들도 보도 프로그램에서 많이 반영이 됐는데 바로 옆에서 직접 눈으로 보셨으니까 많이 놀라셨겠어요.
네.
네, 맞아요. 맨 처음에 어떻게 알았냐면, 그 아홉, 한 열 시 정도에 어떤 탄 냄새가 나서, 저희는 이제 그때 건조기를 사실 돌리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 건조기가 타는 건가 하는 냄새를 이렇게 막 찾다 보니까 밖에서 불길이 엄청 크게 솟아 있었고, 이미. 그리고 소방서도 이미 막 소리가 났었어요. 열 시 정도에도. 그래서 저희는 진압이 됐겠지, 됐겠지 했는데,
한밤중에 발생한 타이어 공장 화재로 공장이 전소됐고 타이어 이십일만 개가 불에 탔습니다. 타이어가 불에 타면서 유독가스와 분진이 아파트 일대를 뒤덮었고요. 주민들은 서둘러 대피해야 했습니다. 주민 대피령까지 내려진 대형 화재였습니다. 불길이 아파트 바로 외벽까지도 오더라고요.
네, 외벽까지도 상당히 많이 높이 올라 있었고, 지금도 그을림이 있어요.
어, 네. 음,
오십 층 높이면, 저희 아파트 오십 층이면 되게 높은 높이인데도 거기까지 그을림이 있었고, 지금 그리고 이제 옥상이나 이런 데 보면 그 잔해 같은 게 정말 큰 이 미터만한 잔해가 거기 위에 떨어져 있는 것도 있었고, 인명사고가 안 났을 뿐이지 사고 자체는 상당히 컸다.
네. 네. 불길은 꺼졌지만 화재로 인한 피해는 뚜렷이 남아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민들은 화재 이후 자체적으로 피해 사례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피해된 것 중에 극히 일부만 저희가 좀 모아봤는데 여기 좀 사진을 보시면은 애기 키우는 집이셨나 봐요.
음, 네, 네. 어, 네,
근데 애기 용품들이 기저귀, 뭐 장난감, 침대 전부 다 피해를 입은 상황이라 애기 용품 위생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어,
전부 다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심지어 좀 마음 아팠던 부분이 요 애기 발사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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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애기가 좀 저희 어떻게 통제가 안 되다 보니까 기어다니다가 이미 이렇게 발이 새카맣게 됐더라고요.
음, 음. 이후는 어떻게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이후로는 우선 한타와의 협상을 해서 음. 저희가 이제 피해 보상을 가장 아, 받는 거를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음. 만약에 협상이 저희가 원하는 만큼 진행이 안 된다고 하면은 음. 법적 대응도 고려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지 한 달, 주민들뿐만 아니라 공장 가까이 있는 상가들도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에서 피트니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권영훈 관장, 화재 이후 회원 수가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낮 시간이라서 그런지 운동하는 분이 안 계시고 많이 썰렁하네요.
저희가 이제 음, 원래는 한 열 분에서 열다섯 분 정도 오전에 많이 계셨는데 지금 이제 화재로 인해서 지금 이제 아직까지도 좀 불안해하시는 게 있고 좀 이제 복통을 호소하시거나 어지럼증이 있으셔가지고 장기적으로 이제 좀 정지하시고 안 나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났죠.
화재의 영향을 받으시는 거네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가 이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영향이 제일 큰가요?
어, 이제 개인 레슨을 진행하시다가 이제 당일날 그때 화재 나고 다음날 이제 화재 진압이 됐다고 했는데도 연기가 아직까지 들어오셔가지고 중간에 오셨다가 그냥 가시는 회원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화재 당일날에는 저 전화가 이제 폭주를 해서 어, 영업하냐 안 하냐 이런 거 문의하시고, 그럼 난 지금 무서워서 못 가니까 당분간 일단 정지 좀 해달라, 아니면 환불 원한다 이러는 회원님들이 간혹가다 계십니다. 지금.
타이어 공장에서 오백 미터 떨어진 목상동 거리도 한산했습니다. 화재로 공장이 멈추면서 공장 직원들을 상대로 장사를 해온 상인들의 피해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여기는 목상동의 먹자골목입니다. 예전에는 주변 공장들의 직원들로 상당히 북적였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점심시간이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한산한 거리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변 상인들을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가시죠.
타이어 공장 맞은편에 위치한 식당. 찾아오는 손님들 중 칠십 퍼센트가 공장 직원들이었다고 합니다. 평소 같으면 아침 장사 마치고 점심 준비로 분주할 시간이지만 화재 이후로 손님이 뚝 끊겨 매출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지금이 점심 식사 시간인데도 거리가 많이 한산하네요.
예, 맞습니다. 그 지금 타이어 공장이 화재로 인해서 임시 휴업 중이기 때문에 뭐 일체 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이전에는 어땠어요? 화재 이전.
어, 이전에는 많이 바빴죠. 어, 저희가 새벽 장사도 하고 점심 장사, 저녁 장사 주 또 고객이 한국타이어 분이다 보니까 어, 뭐 그분들이 지금 휴업 중이라 못 나오고 계시니까 어, 영업에 굉장히 지장이 많습니다.
식당부터 카센터 사십여 곳의 상가가 모여있는 목상동 거리, 십오 년째 자동차 수리업을 하고 있는 김광명 씨도 화재 이후 한 달 가까이 손님 구경을 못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좀 여유가 있으시네요.
아, 지금 <laughs> 원래 이 시간에는 엄청 바쁠 시간인데 지금 노- 보시다시피 비어 있잖아요, 가게가.
네. 아,
네. 그래서 경제적 손실도 크고 사실은 좀 힘들어요. 상황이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화재 난 지가 한 달 정도가 돼가는데 그럼 계속 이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럼요. 한 달 동안 거의 하루에 한두 대 받기도 힘들어요.
이천 년 이후 두 차례 불이 났던 타이어 공장. 당시 제대로 된 보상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구 년 만의 화재로 또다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인들. 확실한 피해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코로나 때도 한창 힘들었지만은 이제 터져서 웬만큼 회전이 조금 돌았었어요. 돌았었는데 순간적으로 여기서 이제 화재가 나고 나서 그게 맥이 딱 차단이 돼버린 거예요. 흐름이 완전히 끊겨버리니까 지금 뭐 가게 정리하신 분들도 있고 폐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 동네를 떠나서 다른 동네로 이전을 하신다는 분들도 지금 계시거든요. 그러면 결론은 이쪽에서 어떤 대책을 강구를 안 해주시면 이 목상동 여기 상권 다 죽는다고 봐야죠.
코로나십구가 극성이던 때보다 지금이 더 힘들다고 입을 모으는 상인들. 화재로 인한 피해 보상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지 하루하루 속이 타들어간다고 합니다.
불 나고서 굉장히 좀 상가고 뭐고 이제 우리도 이틀을 문을 닫았으니까 요 김치찌개도 이틀을 닫고 굉장히 손님들이 냄새가 난다고 그래가지고 그날 문을 닫았어요.
영업 손실에 대한 부분도 있지 않나요?
예, 예, 그렇죠.
네, 그거는 어떻게?
그건 이제 자기 지금 저 한국타이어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뭔가 대책이 나오겠죠, 뭐.
예. 아, 네네.
점심시간이 되자 사람 구경하기 힘들었던 목상동 먹자골목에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조용했던 주방도 다시 분주해졌고요. 오매불망 손님을 기다리던 사장님도 기분 좋게 실력 발휘 중이십니다.
야, 바빠지셨어요. 네, 그래도 손님들이 오니까 기운이 나시겠습니다.
예, 뭐 지역 경제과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예, 좀 힘이 납니다.
찾아온 손님은 대덕구청 직원들이었습니다. 대덕구청에서 목상동까지는 차로 삼십 분 거리. 직장인이 점심을 먹으러 오기엔 조금 먼 거리인데요. 타이어 공장 화재 이후 매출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인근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자주 찾고 있다고 합니다. 반가운 단체 손님 덕분에 모처럼 식당도 시끌벅적해졌습니다.
반가운 단체 손님이신데 얘기 듣기로는 대덕구청 직원분들이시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타이어 공장 화재 때문에 그 지역 근처 지역 주민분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들어서요. 그래서 저희 구청 직원들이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공장 근처 식당가를 저희가 이용을 하면 좀 지역 주민분들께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저희 구청 직원들하고 이 자생단체 회원들이 점심시간에 목상동하고 그 석봉동 근처 식당가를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뿌듯한 마음이 있으실
아, 그럼요. 뿌듯하죠. 그리고 우리 목상동 요 먹자골목이 좀 많이 있는데 요 괜찮은 음식들이 이렇게 유명하지가 않은데 이번 기회에 여기 좀 맛집으로 좀 이렇게 지정이 돼서 골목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날 오후 타이어 공장 앞에선 늦어지고 있는 피해 보상에 대해 항의하는 일 인 시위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청장님께서 여기는 어떻게 나오신 건가요?
우리 대덕 구민들께 엄청난 트라우마를 남긴 대형 화재 사, 사고가 이것이 한 번이 아니고 어, 세 번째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책임을 지겠다라는 그러한 것이 지금 이십 일이 지난 지금까지 아직 그 사주로부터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어, 사주로서의 책임, 책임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어, 피해 복구를 하고 피해 배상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대책이 무엇인지 이것을 어, 묻는 겁니다.
불이 난 지 한 달, 주민들의 피해 보상은 어떻게 추진되고 있을까요?
저희 피해 보상 관련해서 사고 직후에 회사 대표께서 피해 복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내용을 표명한 바가 있고요. 그 주민분들의 피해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보상한다는 원칙 아래 지난주부터 목상동 주민센터에 보상 접수처를 설치해서 보상금 지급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금주부터는 저희한테 피해를 접수해 주신 분들한테 직접 연락을 드려서 보상, 보상 절차를 안내하고 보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주변 상인들의 매출 피해도 고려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저희 화재로 인해서 피해 입은 인근 상인분들 손실 역시 백 퍼센트 다 보상을 지원할 예정이고요. 뭐 오염으로 인한 청소비나 휴업으로 인한 영업 손실 이런 부분까지도 다 보상을 할 계획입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또 인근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공장 직원들이 조를 편성해서 점심 식사를 인근 식당에서 하도록 해서 조금이나마 상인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불기둥이 집어삼킨 건 시커먼 타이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주민들의 안전한 일상과 활기 넘치던 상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언제쯤 옛 모습을 찾게 될까요?
저희 주민들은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걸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한테 위험 요소인 한국타이어가 이전을 하길 바라고 있지만, 정 안 된다고 하면은 불이 어떻게 또 안 날 수 있는지 확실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이가 그냥 평자 일상적으로 놀이터에 가서 놀고 마스크를 똑같이 벗고 있고 그런 단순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희망합니다.
수년째 반복되고 있는 타이어 공장 화재. 뜨거운 불길이 꺼진 지 한 달이 지났지만 지역사회의 불안과 분노는 사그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책임 있는 피해 보상과 함께 신뢰할 수 있는 안전대책을 마련해달라고 호소하는 주민들. 모쪼록 이 간절한 목소리가 대답 없는 메아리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